안녕하세요, 바이손입니다. 보스턴 셀틱스 등번호 사 부 이어서 보겠습니다. 한 개의 등번호 십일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십일 번은 페이든 프리차드라는 선수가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쓰고 있고요. 프리차드까지 총 이십구 명의 선수가 십일 번을 사용했습니다. 원래 제이슨 테이텀이 십일 번을 사용하기로 했는데 테이텀이 데뷔한 이천십칠 십팔 시즌에 팀에 합류한 한 선수 때문에 테이텀은 그 번을 양보하고 현재까지 영 번을 달고 뛰고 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 이미지 선수로 총 여섯 명을 한 명씩 볼 텐데요. 그 전에 한 명은 있지만 보스턴에서 좋은 이미지를 주지 않은 카이리 어빙을 언급할 텐데요. 어, 보스턴 팬분들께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 일단 어빙을 일단 제외한 나머지 선수로 꾸려서 컨텐츠를 만들겠고요. 대신 어빙은 클리블랜드나 댈러스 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또 돌발 잠적으로 인해 많은 민폐를 끼친 브루클린 등번호 시리즈에서도 마찬가지로 다루지 않는다는 사전 언급을 하고 컨텐츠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여섯 명 선수를 한 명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먼저는 마이클 스미스라는 선수입니다. 이름만 들어보면 매우 농구 잘할 것 같은 이름이죠. 브리검 영 대학 출신의 포워드고요. 천구백팔십구 년 일 라운드 십삼 픽 보스턴에 지명되었고 브리검 영 대학에서 준수한 득점력을 보였습니다. 대학 사 년 차에는 평균 이십육 점 팔 리바운드로 프로에서도 잘 통할 것 같은 기대감을 주긴 했으나 프로에서는 벤치 멤버로 활약했고 두 시즌만 뛰고 구십일 구십이 시즌에는 이탈리아 리그로 옮겨서 커리어를 이어갔습니다. 두 번째로 볼 선수는 빅 맨 스토이코 브란코비치입니다. 이 선수는 크로아티아 국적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유고연방이 되던 국적에서 서울올림픽 그 뛰어서 은메달, 그리고 이제 크로아티아로 이제 독립되면서 크로아티아가 그 국적으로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 또 출전해서 은메달 팀의 멤버였고요. 이 당시에 그 바르셀로나 올림픽 멤버로 또 보면 토니 쿠코치, 디노 라자, 드라젠 페트로비치 등의 legend들과 함께 뛰었던 선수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 자유계약으로 보스턴에 합류했고요. 또 드래프트로 오지 않았고, 이 당시가 그 애틀란타 알렉산더 버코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, 동유럽국 선수들이 이제 대거 합류하던 시기였습니다. 일단 구십, 구십일 시즌에는 맨 먼저 있는 마이클 스미스가 십일 번 달고 있어서 오십이 번을 했고, 이제 그 선수가 구십일, 구십이 시즌에 떠나면서 십일 번을 변경하여 브란코비치가 사용했습니다. 높이를 기반으로 한 블로킹이 좋았고요. 이 미터 십팔 센티미터의 장신 및 장신이어서 그랬지만 엔비에이에서는 유럽에서만큼의 출전 기회를 받지 못했습니다. 결국 이제 그 시즌을 뛰고 유럽으로 이제 넘어갔는데 유럽에서 그리스 리그에서 뛰었고요. 다시 이제 NBA 돌아와서 미네소타와 클리퍼스에 잠깐 활약을 했지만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. 은퇴 후에는 크로아티아 농구협회장 역임하기도 했습니다. 세 번째로 볼 선수는 데나 베로스입니다. 이 선수는 천구백팔십구 년 일 라운드 십육 픽 시애틀에 지명되었고요. 백팔십 센티미터로 가드치고는 좀 작은 키지만 정교한 외곽 슈팅이 강점인 선수였습니다. 천구백구십사 구십오 시즌에 이제 필라델피아 소속이었던 시절인데 그때가 이제 커리어 베스트 시즌이었습니다. 올스타에도 한번 뽑히고 그 다음에 기량 발전상이라고 불리는 엠아이피로도, 어, 수상을 했고요. 이 활약을 바탕으로 보스턴에 이제 자유계약으로 합류했습니다. 하지만 보스턴에서는 작은 키 핸디캡이 워낙 좀 있다 보니까 수비에서 조금 아, 아쉬운 부분을 보여 bench handler 역할을 수행했고요. 천구백구십구 이천 시즌까지 다섯 시즌 정도 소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천 이천일 시즌 앞두고 네 팀 간 트레이드로 댈러스로 이적했다가 다시 며칠 뒤 디트로이트 이적하면서 커리어를 말년에 보내게 됩니다. 네 번째로 볼 선수는 가드 마커스 뱅크스입니다. 이천삼 년 일 라운드 십삼 픽 멤피스에 지명되었고 이 당시 같은 해 멤피스에서 또 지명한 신인 켄드릭 퍼킨스와 함께 보스턴으로 트레이드됩니다. 이 선수는 유엔엘비 대학 시절이었는데, 아, 뭐 래리 존슨이나 뭐 스테이시 어그먼 등, 어, 구십 년대에 엄청난 그 파란을 일으켰던 그 대학이죠. 예, 그 대학 시절에 이제 일선 압박 수비와 리딩으로 주목을 받았긴 했지만 당시 보스턴 감독이었던 닥 리버스 감독은 이 마커스 뱅크스 대신 딜론테 웨스트라는 선수가 또 있었어요. 예, 그 선수를 더 중용하게 되면서 뱅크스가 결국 bench handler 역할을 부여받게 되었고요. 그래서 이제 이천오 이천육 시즌 중반에 갑자기 이제 보스턴이 폴 피어스의 조력자를 찾기 위한 트레이드를 합니다. 어, 메인 이슈가 이제 리키 데이비스와 월리 저비악 간의 이제 고-, 맞교환이 골자로 된 삼 대 삼과 세 명의 선수 간의 이동과 그 다음에 이제 몇 개의 드래프트 픽 간의 변경 이동이 동시에 진행되어서 이 편으로 인해 뱅크스는 미네소타로 트레이드를 됩니다.
다섯 번째 볼 선수는 포워드 글렌 데이비스입니다. 빅 베이비라는 별명이 있죠. 이천칠 년 이 라운드 삼십오 픽 시애틀에 지명되었고 이 당시 시애틀과 보스턴이 이제 레이 앨런을 그 영입하려는 움직임에 따라 레이 앨런 트레이드 시에 시애틀이 같이 보스턴으로 넘긴 픽으로 뽑은 선수입니다. 그래서 결국 이천칠 이천팔 시즌 우승할 때 같이 있었고요. 주로 벤치에서 나오는 빅 맨 역할을 하였고 공격에서 준수한 미들슛 능력이 괜찮았던 선수입니다. 그러나 수비에서는 아무래도 그 민첩함과는 조금, 어, 뭔가 먼 이런 피지컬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. 이천팔 이천구 시즌 가넷이 시즌아웃 부상을 당하면서 그 이후로 좀 본격적으로 주전으로 기용이 되긴 했지만 이천십일 십이 시즌 앞두고 결국 이 골밑 수비를 위한 자원을 모색하는 과정에 있어서 올랜도로 트레이드되는 매물로 쓰이게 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볼 선수는 센터 엔에스 프리덤입니다. 원래는 엔에스 칸터였는데 이름을 바꿨습니다. 엔에스 프리덤으로. 이천십일 년 일 라운드 삼 픽으로 유타에 지명되었고요. 튀르키예 국적으로 그 튀르키예 특유의 전사다운 골밑에서의 파이터 역할을 주로 사-, 어, 수행했죠. 공격 리바운드 능력이 매우 좋았습니다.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 합류해 백업 빅 맨으로 이제 로테이션 들어 활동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엔 포틀랜드로 잠시 넘어갔다가 다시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 맞춰서 보스턴으로 다시 돌아오긴 했으나 그 시즌 중반 휴스턴으로 또 트레이드되어 그리고 결국 이제 휴스턴에서 또 방출이 됩니다. 이 트레이드를 한 이유는 보스턴이 이제 그 비-, 독일산 빅 맨 다니엘 타이스를 되찾아오기를 위한 이라는 과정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번 사 부에서는 앞선 일, 이, 삼 부보다 조금 짧게 이 십일 번 등번호 한 개의 등번호 선수들로만 구-, 꾸려서 진행해봤고요. 다음 오 부에서는 마찬가지 한 개의 등번호만 볼 예정입니다. 바로 십이 번입니다. 그 선수들로만 또 꾸려서 오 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느바!